스테이블코인 같은 경우도 미국 국채의 수요를 늘려줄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저 스테이블코인 얘기 들었을 때 페트로 달러 생각이 나더라고요. 달러를 거쳐야 원유를 살 수 있으니까. 그럼 모두가 달러를 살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요거는 자연스럽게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높이는 요인이 되죠. 이렇게 되면 달러가 무너지는 걸 밑에서 받쳐주겠죠. 왜? 약세가 될수록 더 많이 사야 되니까. 똑똑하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달러 패권을 더 강화시키게 되겠죠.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트럼프 행정부에서는요, 세 개의 다리가 있대요. 첫 번째는 관세가 하나고, 다른 하나는 감세가 다른 하나고, 세 번째는 규제 완화가 다른 하나의 다리랍니다. 근데 이 세 개가요, 절묘하게 서로 이렇게 보완을 해준대요. 무슨 소리야 해서 보니까 첫 번째는 감세를 해주잖아요. 그럼 경기 부양이 되는데 재정 적자가 커지죠. 그럼 재정 적자 어떻게 할 거야? 관세로 걷어오면 됩니다. 이 얘기예요. 어? 어? 관세를 하면은 경기 안 좋아질 수 있잖아. 감세로 메우면 됩니다. 이 얘기예요. 감세하면 경기 좋아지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답이 안 나고 감세해가지고 이거 잘못해서 재정 적자 커지니까 금리 올라가면 어떡할 건데? 규제 완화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사월 이일 날 뭐 했죠? 관세부터 때렸죠. 거기에 지금 뭐 준비가 되고 있죠? 감세안 준비되고 있죠. 감세안과 함께 지금 에스엘알 규제가 그 뒤에 있을 거잖아요. 그건 뭘 얘기하는 거죠? 규제 완화죠. 이게 트럼프 행정부의 세 개의 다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요, 십 년짜리 국고채 금리가 최근에 좀 많이 내려왔어요. 한 사 점 삼, 사 점 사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금리가 우리나라 금리보다 많이 높은 거죠. 그럼 이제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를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드려 보죠. 일단 첫 번째는 어느 정도 레벨인지를 좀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미국의 이제 장기 국채 금리입니다. 파란색 선이 미국 십 년짜리 금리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선이 미국 삼십 년짜리 금리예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그죠? 요때 금리가요, 일 점 오 퍼센트 이랬어요. 근데 금리가 jump up을 하죠. 팡 뛰어가지고 요게 한 오 퍼센트 정도 돼요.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죠. 요 사이 밴드에서 지금 계속 한 삼 년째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좀 보이지 않나요? 이 앞에 십 년은 낮은 금리로 십 년을 움직였었어요. 근데 여기서 십 년간 이렇게 움직이다가 펑 뛰어 올라왔으니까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지금의 이 금리가 너무 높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상으로 돌아오겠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게 쉽사리 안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요, 레벨이 높은 수준을 오래 유지하고 있다는 거. 두 번째는요, 금리를 보시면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난리도 아니죠. Volatility라고 해요. 변동성이라고 하는데 이 vol이 되게 높아요. 금리가 높을 뿐만 아니라 국채금리의 변동성도 되게 높아요. 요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미국 금리가 높게 유지가 되는 이유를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 보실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물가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되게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물가가 높으면 금리를 낮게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가를 잡으려면 금리를 높여놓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전 세계에서 미국 경기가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그러면은 물건을 사려는 수요가 존재하다 보니까 물가가 쉽게 떨어져 내려오질 않겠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가 문제가 되고 있냐면 미국은 지금 관세가 문제가 되고 있어요. 원래는 이 관세가 사월 이일 날 해방의 날 이제 부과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 이게 구십 일 유예가 됐고 칠월 첫째 주로 이게 옮겨져 있는 상태죠. 관세가 이제 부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관세가 무엇을 만들어내게 될까요? 물건 가격에 이백 퍼센트 관세를 맞으면 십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이 돼버려요. 그럼 물가가 되게 많이 뛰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 한번 여쭤볼게요. 관세가 전 세계적으로 몇 프로 정도 부과가 될까요? 아무도 모르죠. 트럼프도 지금 모를 거예요. 이거는 협상에 따라서 그 결과가 나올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관세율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높게 나와요. 그럼 물가가 어떻게 될까요? 잘 안 잡힐 것 같지 않으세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불확실하죠. 그러면 관세가 얼마인지에 따라 가지고 물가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연준 같은 경우 금리를 마음대로 내릴 수 있느냐? 이게 쉽지가 않아요. 혹자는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 관세라는 거는 물가에 일시적인 영향을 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작년보다 물가가 백이었던 게 백이가 되는 게 백이 퍼센트 물가가 오른 거죠. 그러면 내년에 이게 백에서 백사로 가야지 또 이 퍼센트 오르는 거지 않습니까? 매년 물가가 그만큼씩 올라야 돼요. 관세가 매년 오를까요? 아니면 이번에 때리면 그걸로 끝일까요? 관세를 매년 십 퍼센트씩 올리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올해만 감당하고 지나가면 상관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걱정하지 말고 금리를 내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이 주장을 할까요? 트럼프입니다. 예. 예, 그런데 반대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번에 미국의 물가가요 사십 년 만에 인플레이션이에요. 사십 년 만에 인플레이션을 겪게 돼가지고 처음으로 물가가 이렇게 오랜만에 올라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금방 사라질 줄 알았더니 지금 사 년째 연준이 목표로 하는 연 이 퍼센트 물가 상승 목표로 못 들어오고 있어요. 굉장히 물가에 취약해져 있는 이런 상황에서 관세를 때렸을 때 이게 일시적으로 지나갈까? 그게 아니면 사람들이 물가에 대한 부담을 크게 느낄까? 모르죠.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연준에서 계속 뭐라고 하냐면 지켜봅시다 라고 합니다.
Feel like we're going to learn a great deal more over the summer on tariffs. We do, we, we hadn't expected them to, to show up much by now.
그랬더니 트럼프는 뭐라고 하죠? 저렇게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싸움질을 하고 있습니다.
So we have a, a stupid person, frankly, at the Fed. It's a political guy who's not a smart person, but he's costing the country a fortune.
그래서 첫 번째는요, 물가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고요. 그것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가 쉽지가 않아요. 예, 요게 미국 금리를 높게 유지해주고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
두 번째는요, 미국의 지금 재정 적자가 되게 심각합니다. 혹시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됐다는 뉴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예, 무디스에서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했는데요. 근데 혹자는 그 질문 하시더라고요. 아니, 미국 빚 많은 거 몰랐어? 이런 거죠. 왜 이제 와가지고 신용등급 강등하지? 근데 이제 무디스가 얘기하는 거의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빚이 많은 게 되게 중요할 수도 있지만 빚이 많은데 어떻게든 갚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빚이 많은데 신경을 안 쓰는 사람도 존재하겠죠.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막 신경 쓰고 어떻게든지 이자라도 어떻게 갚으려고 하는 그 사람하고 그냥 내깔려 놔두는 사람하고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지 않으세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국가에서 재정을 운용할 때는 어떻게 운용을 하냐면, 자, 경기가 좋습니다. 경기가 좋으면은 세금을 많이 걷는 게 좋죠. 그래야지 경기가 과열이 되지 않잖아요. 그럼 경기가 과열되지 않으면서 국가는 곳간에다가 돈을 비축할 수 있어요. 그거 어디다 쓸 건데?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 곳간을 풀어서 경기를 받쳐주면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기가 좋을 때는요, 재정 적자가 줄어요. 왜냐면 세수가 늘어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적자가 되게 많이 늘어요. 왜? 돈을 풀어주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정부가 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잠깐 보세요. 지난 십 년간 코로나 달을 제외하면은 미국 경기가 좋았나요? 나빴나요? 지난 십 년간. 전 세계에서 미국이 압도적이었어요. 근데 미국의 부채가요, 지난 십 년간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그럼 뭘 얘기할까요? 옛날하고 다르다는 거죠. 경기가 좋으면 빚을 갚아서 빚을 줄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더 늘려요. 그럼 이렇게 질문이 나가는 거죠. 그분은 갚을 의지가 있으십니까? 근데 이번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트럼프가 One Big Beautiful Act인가요? 이 법안이 대규모 감세 법안이거든요. 이게 나오게 됐었을 때는 향후 십 년간 약 삼에서 사조 달러 정도 부채를 늘릴 수가 있대요.
One big, beautiful bill will include twenty-five billion dollars for the Golden Dome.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돈을 빌려주셨어요, 저한테. 근데 그렇게 잘 나갈 때도 돈을 한 푼도 안 갚아요. 계속 딴 사람한테 빚을 늘리고 있어요. 야, 그래도 갚아야지 라고 하는데 대규모 감세 법안을 통과시켜가지고 빚을 더 늘리려고 해요. 갚을 의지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신용등급이 강등이 돼요. 그러니까 빚이 많아요 하고 그 빚을 상환하려는 의지가 있어요 없어요가 조금 달라요. 지금 미국은요, 경기가 중요하죠. 부채를 상환한다기보다. 그럼 이런 상황이 되면은 부채가 더 늘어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면 빚이 많은 상태에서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죠. 이자를 많이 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면 국채 발행을 해서 이자를 갚으려고 돈을 더 빌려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빌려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빌려주지 않는데 제가 많이 빌리려고 하면 이자를 많이 드려야겠죠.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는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금리라는 건요, 돈의 가격이에요. 저는 돈을 많이 빌리고 싶잖아요. 그럼 돈의 수요가 크죠. 근데 별로 마음에 안 드시잖아요. 많이 안 빌려주고 싶죠. 그럼 공급이 적죠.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크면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그 돈값인 금리가 뛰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재정적자가요, 미국의 국가 부채를 가리키게 되고 이게 뭘 만들게 된다? 향후에 국채 발행이 늘어날 거라는 걸 감안하게 되니까 금리를 높여놓는 그런 요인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세 번째도 되게 중요합니다. 미국의 국채 시장의 성격이 과거랑 좀 달라졌어요. 옛날에는요, 미국 국채를요, 여러 주체들이 사줬는데 첫 번째 사줬던 주체가 바로 연준이라는 주체예요. 미국의 중앙은행이 양적 완화라는 걸 통해 가지고 장기 국채를 마구 사줬어요. 두 번째는 누가 사줬냐면은요, 해외 중앙은행이나 해외 국가들이 사줬어요. 많이 사줬어요. 그 세 번째는 누가 사줬냐면 미국의 시중은행들도 미국 국채를 많이 샀어요. 근데 잠깐만 보세요. 지금 연준은 인플레이션 문제 때문에 긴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양적 완화라는 걸 안 하고요, 보유하고 있는 국채를 내다 파는 양적 긴축이라는 걸 해요. 이 양이 크든 적든 간에 지금은 연준이 더 이상 국채를 사주질 않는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해외 중앙은행 얘기를 해드릴게요. 원래는 이 친구들이 많이 사줬거든요. 중국의 중앙은행도 많이 샀고요. 일본의 중앙은행도 많이 샀어요. 근데 지난 사월 이일 날 대규모로 관세를 부과했죠. 그리고 중국한테는 이백 퍼센트 부과하겠다고 막 해요. 이백사십오 퍼센트. 그랬더니 중국이 가만 안 있겠대요. 미국 국채 보유하고 있는 걸 던질 수가 있대요. 그러면 이 얘기는 중국도 국채 팔 수 있고 일본도 국채 내다 팔 수 있고 난리가 나잖아요. 제가 그때 교양에 출연해가지고 무슨 말씀드렸냐면 이들이 팔 수는 없을 거라는 말씀드렸어요. 중국은 지난 삼사십 년 동안 미국에 수출을 해가지고 달러를 쌓아서 그 달러를 현찰로 안 갖고 있고 미국 국채를 사는 거예요. 근데 그 구-, 미국 국채가 다 녹아버리면 사십 년간 쌓아온 부가 사라지죠. 이거 던지는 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팔아버리기에는 너무 많이 빌려줬어요, 돈을. 너무 많이 빌려줬는데 파산하면 어떻게 되죠? 미국만 죽는 게 아니라 같이 죽는 거죠. 그럼 마음에 안 들더라도요, 내다 팔 수는 없어요. 대신에 어떤 게 있냐면 이자를 더 세게 받으려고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A라는 사람은 오 퍼센트의 돈을 빌리겠다고 하고 B라는 사람은 칠 퍼센트의 돈을 빌리겠다고 해요. 그럼 누구한테 돈을 빌려줘야 될까요? 수익률만 생각하면 칠 퍼센트의 돈을 빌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B한테 빌려주고 싶어요. 근데 A가 사연이 있어요. 무슨 사연이 있냐면 A는 첫째, 이분이 직업이 경찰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을 지켜줘요. 그래서 벌써 수차례 지켜줬어요.
고맙죠. 그죠? 두 번째는요, A가 잘 살아서 시장이 되게 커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 물건을 많이 사줘요. 그리고 저랑 친구예요. 벌써 한 사십 년 우방이에요. 누구한테 빌려주겠습니까? A. 수익률만 중요한 게 아니죠. 뭐가 중요하죠? 그 국가하고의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하지 않나요? 그 네트워크를 만들어낸 거를 소프트 파워라고 하죠. 그래서 미국은요, 다른 국가들보다 낮은 금리에 이런 국가 차원에서 자금 지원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이왕이면 미국 빌려주는 거죠. 근데 세계의 경찰을 하기 싫대요. A가. <laughs> 어? 어? 안 지켜주겠다는데요? 그리고 앞으로 네 물건 살 때 관세 내라고. 그럼 지금 해외 중앙은행들은 미국채를 사는 걸 점점 늘려가고 싶을까요? 조금 줄여가고 싶을 것 같으세요? 요게 지금 이슈가 되고 있어요. 줄일 것 같다고. 근데 다른 것보다도 많이 안 줄이더라도 미국의 부채가 늘어났기 때문에 더 많은 국채를 발행해야 돼요. 그러면은 얘들이 줄이진 않고 최대한 늘려도 국채 발행 늘어나는 만큼 늘려줘야지 답이 나오는데 지금 안 늘리고 있죠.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게 미국이 소프트 파워를 잃어버린다는 게 생각보다 부담되는 얘기 아닐까요? 어쩌면 소탐대실일 수도 있잖아요.
Sorry about that.
그리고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미국 시중은행은요, 지금 규제 때문에 미국 국채를 많이 못 사요. 이게 문제가 돼요. 자, 그러면 요 플레이어들이 많이 못 사요. 국채를 많이 사던 애들이 이제 안 사거든요. 그럼 누가 사는데? 바로 헤지펀드라는 분들이 들어오십니다. 이분들은요, 레버리지를 이용해 가지고 살벌하게 투자하시기도 해요. 자, 그러면 기사 하나만 읽어볼게요. 타이틀은요, 미국 국채시장에서 높아진 헤지펀드의 비중이라는 기사예요. 헤지펀드 업계 소식통을 이용해서 극소수의 헤지펀드가 미 국채시장을 좌지우지한다고 전했다. 미국 월가에서는요, 이 극소수의 헤지펀드 거래가 국채 트레이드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추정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옛날에 비해서 지금 거래를 누가 많이 하죠? 장기 투자자가 많이 하나요? 아니면 트레이더들이 많이 하나요? 후자가 더 빨라졌다라는 느낌이 좀 들죠. 단기 투자자들. 그러면 변동성이 높아졌다는 게 설명이 되죠. 그리고 제가 레벨이 높아졌다는 말씀 드렸죠. 금리의 레벨이. 그 이유는 물가가 쉽게 안 잡힌다는 얘기 드렸고, 두 번째는 미국의 재정 적자가 커졌다는 말씀을 드렸죠. 세 번째는 미국의 소프트 파워가 줄었죠. 그러면은 해외에 있는 중앙은행들이나 해외 국가들이 덜 사주겠죠. 워녹 교수라는 분이 얘기한 건데요. 뭐라고 했냐면, 미국 사람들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냐면, 하나는 외국인 투자자들이요, 미 국채를 사들이잖아요. 미 국채를 사들이면 비금전적인 혜택을 얻을 수 있는 만큼 국채 가격이 비싸도 매수를, 국채 매수를 지속할 것이라는 믿음이다. A하고 B가 있는데 A는 오 퍼센트고 B는 칠 퍼센트예요. 그래도 A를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왜? 비금전적인 혜택이 있대요. 그걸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소프트 파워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미국이 외국으로부터 차입하는 금리는 해외 투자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수익보다 낮다는 인식이다. 결국에는 오 퍼센트에도 언제든지 해외에서 자금을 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잠깐 보세요. 금융위기 이전에는요, 미 국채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누가 들고 있었다고요? 외국 정부가. 근데 지금은 외국 정부는 미국 국채를 들고 있어야 하는 여러 동기가 있었대요. 그 여러 동기가 바로 소프트 파워. 그렇죠? 근데 지금은요, 미국과 외국의 민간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미국채 보유 중이래요. 그러면 짧게 투자하는 플레이어들이 늘었죠. 미국에 대한 신뢰도 조금 바뀌었죠. 그리고 투자하는 주체도 바뀌었죠. 물가도 높죠. 빚도 많죠. 금리도 높죠. 변동성도 높아요. 예, 그게 미국 국채 시장의 최근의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딱 들으시면 어, 이거 미국 국채 힘들겠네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럼 미국에서는 이 상황을 알고 있을까요? 모를까요? 당연히 알겠죠. 그럼 뭔가 해결책을 찾으려고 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의 시중은행도 미국채를 안 산다는 말씀드렸죠. 시중은행이 안 사는 이유는 규제 때문이에요. 에스엘알 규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에스엘알 규제는요, 미국의 시중은행들이 국채를 매입하는 걸 힘들게 만들어요. 은행한테 보통 들어오는 규제 중에는요, 자본 규제하고 자산을 안전한 걸로 운용해야 되는 그런 규제들이 있어요. 잠깐 볼게요. 은행이 국채를 산다는 얘기는 국가에 대출해 주는 거죠. 은행이 국채 매입을 잔뜩 해요. 그러면 당연히 자산 사이즈가 커지게 되죠. 그럼 불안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뭘 늘려야 되죠? 자본의 크기를 늘려줘야 돼요. 그러면 자본의 크기를 늘리려면 유상증자 같은 걸 해야 됩니다. 근데 유상증자는 이 피자 파이가 하나 있는데 이게 한 두세 명이 나눠 먹는 거 여러 명이 나눠 먹자는 얘기잖아요. 그럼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은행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국채를 갖다가 사는 만큼 그 이상으로 자본을 메워줘야 돼. 뭐 이런 식의 규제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엘알 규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심플하게만 생각하세요. 은행들이 국채를 사고 싶으면 그만큼 자본을 늘려줘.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정 비율만큼 자본을 늘려줘. 이렇게 하는 게 에스엘알 규제입니다. 은행들이 국채 사고 싶을까요? 안 사고 싶을까요? 별로 사고 싶지가 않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규제를 완화해줘요. 국채는 사도 자본 안 늘려도 돼. 그럼 어때요? 사도 되겠죠. 자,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이 에스엘알 규제를 완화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얘를 규제를 완화해주면 누가 들어오죠? 미국 시중은행들이 미국 국채를 살 수 있어요. 아무래도 돈을 빌려주려는 시중은행들이 막 돈을 많이 빌려주게 되면은 돈의 수요도 되게 크지만 돈의 공급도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돈값인 금리가 조금은 하향 안정될 수 있겠죠. 그리고 하나 더.
지금은 플레이어가 누가 많다고요? 헤지펀드하고 개인이 많죠. 이분들은 어떻다? 단타, 단타 이 느낌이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조금 길게 볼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럼 이분들이 많이 들어오면은 변동성이 줄어들 것 같지 않으세요? 레벨도 내려오고 변동성도 내려오고. 근데 여태까지 이 규제를 한 이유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이 규제를 한 이유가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에서도 금융에 대한 규제가 되게 셌어요. 특히 자본 규제가 굉장히 엄격했거든요. 그래서 이 미국 연준에도요, 금융 규제를 전담하는 금융 규제 담당 부의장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마이클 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마이클 바라는 사람은 에스엘알 규제 완화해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했었던 사람이에요. 트럼프가 작년도 십일월 초에 당선이 되면서 무슨 얘기부터 나왔냐면 금융규제 완화할 텐데 금융규제를 막으려는 사람이 있죠. 누구죠? 마이클 바. 그래서 첫 줄 읽어보시면 뭐라고 나오죠? 사임하지 않겠다. 이게 십일월 이십일일이에요. 근데 올해 일월 칠일날 뭐라고 나오죠? 조기 사임 발표. 일월 이십일날 트럼프가 취임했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규제 담당자가 공석이죠. 그랬더니 여기 삼월 십삼일날 누가 나오냐면은 규제 완화론자 보우먼 이사 지명할 듯 이렇게 나와요. 이분이 작년부터 에스엘알 규제 완화하자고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오월 달에 뭐라고 나오죠? 어, 에스엘알 규제 수개월 내 완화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채 매입 여력 확대 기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밑에 보세요. 미국 재무장관은 베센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뭐라고 하죠? 연준 최우선 과제는 에스엘알 규제 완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오월 팔일 기사예요. 자, 유월 오일 기사 봅니다. 누가 됐다고 했죠? 부의장 인준 통과, 감독 담당 누구죠? 보우만. 그리고 며칠 전 기사인데요. 에스엘알 국채시장 유동성 악화로 이어져. 이 에스엘알 규제가 너무 국채시장을 힘들게 만들고 있잖아요. 미국 시중은행들이 못 사게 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완화해줘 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완화될 것 같으세요? 안 될 것 같으세요? 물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대로 이제 밀어붙이겠죠. 그러면 규제 완화를 통해 가지고 금리가 높은 걸 갖다가 해결해 주려고 하겠죠. 이런 맥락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있죠. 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 미국 국채의 수요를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수단 중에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예, 요렇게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복잡한 논리들도 있지만 이번에 이제 지니어스 법안인가요? 그게 이제 통과가 됐대요. 요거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In this administration, we do not think that stablecoins threaten the integrity of the United States dollar, quite the opposite. And once the Genius Act is enacted, it's poised to vastly expand the use of stablecoins as a digital payment system for millions of our fellow Americans.
규제를 한다는 건요, 그 규제를 갖다가 지켜주면 보호해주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도권으로 끌어당기겠다는 얘기잖아요. 규제를 한다는 얘기는. 그래서 이 지니어스 법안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민간 업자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잖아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민간이 발행하면은 신뢰도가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달러짜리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 발행하면은 여기에 맞춰가지고 담보물을 갖다가 딱 매핑을 시켜달래요. 그래서 담보물이 뭐가 있냐면은 미국의 단기 국채 있죠. 요런 애들을 갖다가 하나하나 매핑을 시켜놓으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게 핫해요. 너도 나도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해요. 그럼 모두가 달려가서 스테이블 코인 사잖아요. 그럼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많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발행이 많으면 단기 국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요거는 자연스럽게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높이는 요인이 되죠. 그리고 하나 더. 이게 우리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블록체인 위에다 세팅이 돼가지고 여러 국가들이 널리 쓸 수 있게 되면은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지게 돼요. 이거는 달러 패권을 갖다가 유지하는데 더욱더 큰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한 두세 건 정도? 예, 그 정도 이용을 하는 것 같고요. 달러 스테이블에 가까운 테더가 월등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자, 여기 보세요. 우리는 화폐의 가치를 논할 때 외부성이 높을수록 화폐 가치가 높아져요. 이 외부성은 영어로는요, externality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잠깐 좀 보여드려 볼게요. 화폐라는 게 널리 쓰이잖아요. 여러 사람들한테 쓰이잖아요. 그러면 쓰임이 많죠. 그럼 그 화폐의 가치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널리 쓰일수록, 국제통화일수록 그 국제통화의 value라는 게 생기죠. 그래서 미국 달러화가 지금처럼 국제통화의 패권을 차지하게 된 게 전 세계에 퍼져나갔기 때문이죠. 그러면 한번 우리 한번 화폐 발행을 해서 이 화폐가 대박이 나도록 한번 해보죠. 교양이라는 일 달러짜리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행을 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있어야 교양이를 부탁해를 시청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죠. 모두가 이 교양이를 부탁해를 보고 싶어가지고 다들 난리가 났어. 그러면 교양이를 부탁해를 하려면 뭘 사셔야 됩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사셔야죠. 그럼 모두가 스테이블 코인을 다 쓰게 되면 이 스테이블 코인에 익숙해질 것 같지 않으세요? 미국 달러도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빠르게 녹아 들어가요. 그 중에 뭐가 있었냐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페트로 달러라고 해가지고요. 원유에 대한 결제를 달러로만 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모두가 원유를 사고 싶어 하잖아요. 왜? 자동차가 들어가니까. 그럼 모두가 달러를 살 수밖에 없죠. 달러를 거쳐야 원유를 살 수 있으니까. 그게 달러 패권 시스템이죠. 널리 쓰이게 만들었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냐면 잠깐 보세요. 기름값이요. 일 배럴에 오십 달러라고 해볼게요. 근데 달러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십오 달러만 있어도 일 배럴을 살 수 있죠. 그래서 달러가 강해지면 유가가 빠진다고 그래요. 두 번째, 달러가 약해지면 더 많은 달러를 줘야, 백 개의 달러를 줘야 일 배럴을 살 수 있죠. 그래서 달러 약세가 되면 유가가 올라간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잠깐 보세요. 달러가 약해지죠. 그럼 아우, 달러가 약해지면 아무도 사지 말아야겠네. 아, 약해지는 달러는 누가 사고 싶습니까? 아무도 사고 싶지 않죠. 근데 우리는 뭘 사야 돼요? 원유를 사야 돼요. 원유를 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달러를 사야 되는데 더 많이 사야 되죠.
달러 약세니까 오십 개가 아니라 백 개를 사야 돼요. 그럼 이렇게 되면 달러가 무너지는 걸 밑에서 받쳐주겠죠. 왜? 약세가 될수록 더 많이 사야 되니까. 똑똑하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저 스테이블 코인 얘기 들었을 때 딱 이 페트로 달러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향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미래를 봤을 때 그게 어쩌면 디지털 원유 같은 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 된다면 다른 국가의 통화가 이걸 점령하는 것보다는 미국이 먼저 찜쪄 먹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이게 만약 가능하다면 달러 패권을 더 강화시키게 되겠죠. 널리 쓰이게 되니까요. 이게 참 신기한 게요. 글로벌 금융위기가 언제 있었냐면 이천팔 년도에 있었어요. 이때 양적 완화라는 걸 했거든요. 달러를 엄청나게 풀었어요. 그랬더니 달러 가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뭐라고 했냐면 달러 망했다 이랬어요. 근데 이 달러가 전 세계로 다 흘러나가더라고요. 근데 한 오 년, 육 년 지나니까 미국의 금리가 낮았잖아요. 미국 경제가 돌아서기 시작해요. 다른 나라보다 미국 경제가 먼저 돌아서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해외에 있던 달러가 미국으로 돌아와요. 근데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달러에 더 취-, 흠뻑 취해버린 거잖아요. 왜냐면 달러가 더 많이 나갔으니까. 그랬더니 달러가 과거보다 더 세져요. 양적 완화라는 건 단기로는 달러를 공급을 늘려가지고 단기로는 달러의 약세를 만들었지만 보다 많은 사람들이 달러에 흠뻑 취하게 만들어서 외부성을 강화해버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긴 기간 달러의 강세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달러를 찍어대는데 왜 이렇게 달러가 센 거야? 이거잖아요, 우리 생각은. 화폐란 게 독특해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의 발행이 늘어나서 널리 쓰이면 어떨까요? 발행이 늘어날 때는 달러가 약해질 수도 있겠죠. 먼 미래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 그리고 혹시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준다면, 예. 미국이 어떤 의도로 갖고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늘릴 때 이렇게 직접적으로 one-on-one으로 매칭을 해가지고 미국 단기 국채의 수요를 늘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달러의 쓰임 자체를 늘리게 되면은 달러에 대한 신뢰가 더 생겨나잖아요. 먼 미래를 바라봤을 때도. 그럼 이게 기축통화의 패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까요, 안 줄까요? 예, 이 생각 아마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